혹시 웹사이트에 꽁꽁 숨겨진 데이터를 꺼내는 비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요, 스크랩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데이터까지도 자동으로 쏙쏙 뽑아내는 정말 강력한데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기술의 문을 한번 활짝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돼요. 만약에 복잡하게 코딩하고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말 한마디, 질문 하나 툭 던지는 것만으로 원하는 웹 데이터를 싹 다 얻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지금부터 그 혁신적인 방법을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문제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우리 모두 알잖아요. 데이터가 모든 것의 출발점이라는 거. 근데 막상 그 데이터를 모으는 과정이 제일 큰 골칫거리란 말이죠. 바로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즘 웹사이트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옛날처럼 텍스트랑 그림만 있는 단순한 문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막 클릭하고 스크롤 내릴 때마다 내용이 실시간으로 휙휙 바뀌는 거의 뭐 살아있는 애플리케이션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 방식으로 이 복잡한 미로 속에서 데이터를 찾아낸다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졌어요.
자, 그럼 도대체 왜 기존의 스크래핑 방식은 이 동적 웹사이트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자꾸만 좌절하게 되는 걸까요? 그 한계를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 그림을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왼쪽에 있는 정적 사이트는요, 뭐랄까, 한번 인쇄된 책 같은 거예요. 내용이 딱 고정되어 있죠. 근데 오른쪽에 있는 이 동적 사이트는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업데이트되는 라이브 방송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데이터를 딱 잡아채기가 훨씬 까다로운 거죠. 그러니까 기존 방식의 한계는 너무나도 명확해요. 이건 마치 웹사이트 하나 보려고 내 컴퓨터 위에다가 무거운 브라우저 전체를 통째로 돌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당연히 느리고 컴퓨터 자원도 엄청나게 잡아먹죠. 게다가 많은 서비스들이 유료라서 비용 부담까지 커요. 한마디로 정말 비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 모든 문제를 시원하게 우회하는 좀 더 똑똑한 방법은 없는 걸까요? 당연히 있죠. 지금부터 데이터 수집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릴 제삼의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에이피아이, 이거 아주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웹사이트가 있잖아요. 화면에 보여줄 데이터를 저기 서버한테서 받아와야 하는데 이때 둘이서만 쓰는 일종의 비밀 통신 채널, 비밀 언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바로 이 비밀 통신을 엿듣는 겁니다. 핵심이죠.
자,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우리가 화면에서 다음 페이지 버튼, 뭐 페이지 번호 같은 걸 딱 누르잖아요. 그때 사실 웹사이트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버랑 데이터를 막 주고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화면 전체를 힘들게 흉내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서버랑 나누는 이 핵심 대화만 살짝 복사해서 쓰면 되는 거죠.
웹사이트의 복잡한 껍데기는 완전히 건너뛰고 데이터의 알맹이로 바로 들어가는 말 그대로 비밀 지름길인 셈입니다. 와, 이 기법이 얼마나 강력한지는요, 이 숫자 하나로 그냥 설명이 끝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거의 모든 동적 웹사이트에 이 비밀 지름길이 숨겨져 있다는 뜻이에요. 데이터 수집의 가능성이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열리는 거죠. 자, 이제 개념은 확실히 이해하셨죠? 그럼 이 멋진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해줄 똑똑한 기계, 이 엔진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흐름은 이렇게 딱 네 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복사해둔 그 비밀 에이피아이 요청을 엔진이 자동으로 대신 보내고요. 두 번째, 서버로부터 받은 날것의 데이터 뭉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알짜 정보만 쏙쏙 골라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뒤죽박죽인 데이터를 보기 좋게 표로 쫙 정리하고요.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된 데이터를 파일에 자동으로 저장하는 거죠. 보세요. 완벽한 자동화 파이프라인이 만들어졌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만든 강력한 데이터 수집 엔진에다가 에이아이라는 아주 똑똑한 두뇌를 딱 달아주면 과연 어떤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결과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죠. 한번 보세요. 사용자는 그냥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대화하듯이 자연스러운 말로 에이아이에게 명령만 내리면 끝이에요. 그 뒤에 숨겨진 모든 복잡한 기술적인 과정은 에이아이 뒤에 있는 자동화 엔진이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거죠. 정말 놀랍도록 간단해지지 않았나요? 그리고 잠시 후 이게 바로 결과입니다. 에이아이는 복잡했던 작업을 순식간에 끝내버리고 데이터가 착착 정리된 링크를 사용자에게 바로 전달해줍니다. 그 어렵던 기술적인 과제가 그냥 간단한 대화 한마디로 해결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정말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 시스템의 진짜 힘은 에이아이가 단순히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 데이터를 가지고 즉시 분석까지 해준다는 점에 있어요. 그러니까 데이터 수집이 그냥 목적이 아니라 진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한 과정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강력한 힘에는요, 언제나 그만큼 큰 책임이 따르기 마련이죠. 이 엄청난 기술을 사용할 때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네, 이 슬라이드에 있는 내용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로보 점 티엑스티라는 건요, 비유하자면 웹사이트 주인이 저희 집 데이터는 부디 이렇게 다뤄주세요라고 정중하게 남겨놓은 안내문 같은 거예요. 법적인 강제성은 없을지 몰라도 이걸 존중하는 건 성숙한 인터넷 시민으로서의 기본적인 예의겠죠. 그리고 또 너무 자주 요청해서 서버를 힘들게 하거나 특히 상업적인 목적으로 데이터를 마구잡이로 사용하는 건 자칫 심각한 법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웹 데이터라는 거대한 보물상자를 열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새로운 열쇠를 손에 넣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열쇠로 어떤 문을 열고 그 안에서 어떤 놀라운 가치를 만들어내시겠습니까? 그 무한한 가능성은 이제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